그럼 왜 Operation Yellow Alert는 안 나와요?
Operation Yellow Alert 하려면 5명이서 yellow를 해줘야 되는데 아무도 안 하잖아. 씨.
지금 해.
아니 티저만 나오고 안 나와 영상이.
<laughs> 심지어 그 티저 올라온 지 1년 다 돼감. <laughs>
그니까 티저 올라온 지 한참 된 것 같은데 영상이 안 나와.
어우야.
그럼 지금 해.
오케이, 좋아. Yellow로 가자.
뭐요?
아니 빨리 빨리 핑크나 라이언 중에 하나를 빨리.
Yellow가 아.
아니
어?
아 노마드, 아니 노마드
아, 이 색깔이 좀 탁하네.
걔 탁하잖아.
노랗잖아.
갈색. <laughs> 악.
아, 근데 둘 다 탁해.
둘 다 탁해 노란색은.
악.
나머지 둘 다 탁해.
아니 그냥 노란색이라고 하자 그냥.
일단 빨리 이쪽에 모여봐. 내가 사진 좀 찍어줄게.
야, 이랬는데 스포키도 하면 꿀잼이겠다.
아니
자, 일렬로 서세요.
수류탄.
일렬로 서세요.
그걸로 하지 말고, 그걸로 하지 말고 드론을 던져서 찍어야 되니까요.
일렬로 서보세요. 김치.
아, 권총 들어, 권총 들어, 권총 들어.
아. <laughs> 악.
자, 드론 굴려 빨리. 사진 찍자.
제가 굴림, 제가 굴림. 아니 왜 다 굴리는데?
<laughs> 야, 뭐
야, 그냥 다 뽑아, 다 뽑아, 다 뽑아, 다 뽑아, 빨리. <laughs> 존나 웃기네.
말도 안 돼.
야, 좀, 야, 노마드 좀 내 쪽으로 뭉쳐봐. 우리 너무 떨어져 있어. 빨리 다 뭉쳐봐, 내 쪽으로. <laughs> 빨리 뭉쳐, 뭉쳐.
이게 뭐야?
아니 멜트님, 아싸씨 전기 뚜껑에 앉아서 밥 드세요.
이게 뭔 짓거리요.
빨리 일로 오세요.
씨, 말하는 거 봐.
아, 빨리 빨리. <laughs> 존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잖아.
야, 이거 진짜 썸네일감이다.
야, 이런.
존나 멋있다.
야, 근데 위치 발각이야.
위치마약대인데 우리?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야, 1층에 하나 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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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근데 우리 object 바로 옆에서 이러고 있던 거였어?
원래 인생은 당차게 살아야지.
오.
IQ가 고독 밟았대요.
우와, 발견! 저기 한 놈. 아, 뽕만 켰으면 잡았는데 이거. 개 아깝다.
역시 힐러의 삶이란.
와, 이 거리에서 C4가 이렇게 세다고? 와, 나니! 와, 나 뭐야. C4 맞음?
스모크 잡았다.
있다. 내 방 안에. 아이, 고독은 뭡니까?
우리 디퓨저 어딨어?
나. 아 잠깐만 잠깐만.
와, 우리 야옹 진짜 고독사 할 뻔.
잡았다. 오우씨, 잡았다, 씨. 죽기 전에 잡았다.
뭐야, 난 왜 3kill이야?
<laughs>
근데 왜 PK 눌러봐요?
어떻게 한 거임?
뭐야, 그.
왜 나 나오냐 근데 kill?
왜 너야? 뭐야?
와, 이 미친. 트위치 컷.
자칼 컷.
와, 저 새끼 먼저 때리고 날 못 잡는다고? 병신. 아!
아이구야 씨.
아니.
어? 저기 안 죽어?
저거 왜 안 죽어?
네.
저거 왜 안 죽어? 그렇게 많이 맞았는데.
어? 레고냥 이구리보다 못해.
야, 내 밑에 한 명 누구냐?
아니 저거 왜 안 죽어? 저렇게 많이 맞았는데?
아, 어떤 새끼인데 뉴비보다 못하냐? 답이 없다 진짜. 씨. 어휴.
너다.
어휴.
게임 똥으로 쳐먹었네.
나만 지금 이 상황이 이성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자기야인데 당신이 대답하면 좀 곤란하거든요?
<laughs> 왜 자기야? 왜 내가 말하는 건 안 들어줘?
아, 제발 꺼져줘.
아니, 누가 아니, 나갔어, 씨.
제발 꺼져줘.
좀 나갔다 들어왔어.
와, 나 이거 녹화했다.
아, 진짜 내가 라미님을 그 한 번도 본 적은 없긴 한데 제발 진심으로 꺼져주세요.
아니, 스튜드 반응 왜 이렇게 해? 스튜드 반응 존나 솔직해, 씨.
<laughs> 드론 부질러 해주지.
킬
나이스. 근데 모찌가 있는데 왜 드론을 부수는 거죠?
모찌 드론 안 줄라고요.
저 드론 관심 없는데.
<laughs> 관심이 없으셨구나.
오우, 야.
총을 한 거 아니야?
오이, 오이. 야, 모찌야, 너 거기 앉아있어.
요정 2층 막어 말아. 아, 뚫었네 이미?
자, 너를 인싸로 만들어줄게.
비키니트 아니랄까봐 생각하는 꾸라지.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님.
나 뭐라는 거야? 잡았네요.
못 잡았어.
아니, 멜트님이 잡았어.
도깨비 컷.
잡았다? 못 잡았는데?
아니!
조용.
와, 뭐야, 와, 나 방금, 야, 나 미쳤어, 방금. 나 본 사람, 나 본 사람, 나 본 사람, 나 본 사람, 나 본 사람.
잠시 조용, 잠시 조용. 됐어, 떠들어.
와, 나 방금 봤는데 진짜 대박이었다니까. 와, 야, 진짜 헤드 따고 봤어야 돼.
2층, 2층, 2층.
많은데.
아, 진짜 기술 너무 어려워.
나이가 이걸.
아, 어렵된다? 뭔 소리야?
걱정 마세요, 여러분.
저 새끼 왜 나와?
남은 게 요정이잖아요.
거기 앞 조심.
와, 예명한다 진짜.
와.
와!
와, 이거 다 욕먹었겠다.
아니, 둘 다 에임 미쳤는데.
아,
둘 다 진짜 염병한다 씨.
방금 뽕까지 받은 것 같던데?
이거 약간 그니까 epic teamfight top 10.
나는 우리의 자세.
아우. 상했어, 하나다.
아, 뭐 다 나가.
왜 나가는 거야?
잠깐만. 아, 다행이야. 우리 카포 친구 남아있었어.
더 카퍼 레전드. 오랜만이에요, 효상님.
그 훙냥님.
예?
Same 같아요, same.
그 뒷골목 스폰을 하면 그 맨날 스폰 킬 당하면서 배운 게 없어요?
아, 제가 그 스폰 킬을 역으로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카메라 있다, 2층에.
Same이라며.
안 돼,
Same이라는 사람 누구야?
네.
Same 맞잖아.
Same 맞는데요.
아니 same 맞다고요.
님들 전략을 수정하자. 전략을 수정하자.
그래요.
아니야.
10점.
1층 뚫을 사람 있음? 전화 걸어줘? 전화 건다.
여기다 막아놨네요.
스모크 컷.
나이스.
메크가 진짜 존나 꿀잼이라.
고독 제거.
오, 미안.
뭐야.
저기 뭐죠, 방금?
그래도 그냥 프리파이어다가.
방금 아, 프리파이어.
뭐야, 마에스트로 터렛 조심.
와우.
1층에 한 명 있어요.
아이씨, 따가워, 엄마.
2층에 한 명 있어요. 잡았어요.
이제 없는데.
나이스, 잡았네.
벨트님이요.
아니, 내가 벽을 열었거든?
계단, 계단, 계단.
안 되겠다.
알아.
하와와 네크짱이랑은
그 오른쪽에 있어요, 바로.
너 그냥 그 계단 밑에 있어.
그럴 순 없지. 난 킬 따랄 거야.
그 앞에 방, 그 앞에 방. 훙냥님. 그 앞방, 오른쪽. 오른쪽, 아니, 아니, 아니.
오른쪽이라며!
속았다, 속았다.
야!
아니, 그냥 홀딩하자, 그냥 홀딩하자.
훙냥님 속았다.
와, 나 진짜 앞으로 니 말 안 믿어. 진짜 안 믿을 거야 이거.
할 거 있으면 가는데 할 것도 없어, 가면.
와.
뭐 어떻게 해.
이 판 끝나고 초대해야겠다. 딩이었네.
메시지?
Join us. 아, 그 제 친구인데 너구리 냥구리 그 있잖아, 그 너구리 냥구리 냥냥. 걔 지금 들어와 있길래.
몰라.
아, 너구리 냥냥구리 냥냥이었나?
비질 있다.
기억이 안 나네.
비질, 비질, 비질. 2층으로 올라왔어, 비질.
혼자냐고 물어보네. Yes, I'm single.
<laughs> 미쳤나? 그 의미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방패가 두 마리면. 방패 두 마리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뒤에도 온다, 씨.
아, 에반데.
뭐야 이거?
아니야, 팀, 아, 쏴, 쏴!
어!
아, 뭐 하는 거야, 넌?
여기 캠도 있네.
<laughs> 아니, 뭔 짓을 하는 거야?
요정님 그 방에 있어. 씨.
아니, 이 새끼 방패를 안 쏘고 멜트님
잠깐만,
하나 더, 하나 더.
눕자마자 쏴버리네.
잠깐만.
요정님 하나 더.
아, 평소에 쌓인 게 많아 지금.
오른쪽 하나 더, 요정님.
나 블리츠한테 죽은 게 아니었어?
아, 죄송해요.
아니, 이게 에임이 웃긴 게 블리츠를 에임하고 있는 게 아니라 멜트님 눕는 거 보고 바로 에임 내려서 쏘.
아니 아니 어쩐지 그 시야에 얘한테
하나 있어야지, 핑. 깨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미친 두 개가
핑 찍었잖아요, 저기.
아, 진짜 존나 웃긴 게 블리츠 쏘다가 실수로 맞춘 것도 아니고 에임 내려서 쏴서 확인 사살하고 블리츠 쏘.
아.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저놈 저기서 저한테 전화 걸고 있었어요.
누구지? 효상이잖아.
세상에.
꺼져요.
해위.
Could you please shut up?
해위.
다 저한테 왜 그러시죠?
I'm just gonna get a trouble, man.
You fucking out of this channel.
I'm out of fucking game, 진짜. 씨, 조용히 좀 해보라니까.
아, 탐지했어. 도망가야 돼.
내가 베놈 있다고, 이 미친 인간들아.
We are Venom.
세 놈 있다고.
<laughs>
베놈, 베놈. 아, 나도 베놈으로 들었어.
존나 재밌네.
내 앞에 씨발 3명이 있는데 이 사람 인간들 떠들어가지고.
아니, 그냥, 아니, 세 명 다 닦아버리면 되는 거잖아. 왜 못해요?
안에 2명, 한 명 깎고 한 명 반 잘라놨다 내가.
맞아, 맞아. 맞아, 세 명 그냥.
상.
Hey, Bandit, she's injured.
오랜만이네요.
뒤쪽에 뭐 하나 들어왔네.
여기 한 명 있다.
저요? 사람들 모일길래 한번 뭐 하나 싶어서 그냥.
우리?
안돼, 내가 페리페리의
조만게임 하지.
저 말씀해 주세요.
복수를 할 거야.
언제나 그렇지 조만게임 하고 있지 뭘. 사람들.
<laughs> 내가 지운 게임.
왜 못 부숴 이걸?
아, 저거 비브라님이어서 그럼. 아니, 시마타 거기였냐? 소코카!
잡았네? 이겼네?
아, 레식 다시 해볼까?
왜 이겼냐 우리?
<laughs> 아까부터 왜 이긴지 모름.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씨발 지금 참패를 당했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 왜 이겼냐 우리?
전판이 너무 임팩트가 컸음.
진짜 전판에 내가 뭐라 해야 되냐?
님들 이번에 콜업 나온대요.
나는 뭔가 내 머리가 존나 나쁜가 고민하고 있었어.
콜업해요, 콜업.
아, 효상님 콜업 열심히 하세요.
절대 콜업해.
저는 진짜 콜 오브 듀티여가지고 내일 갑니다.
<laughs>
아니, 진짜 콜옵임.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서 진짜 콜업이?
지금 자기는 멀었다 이거야?